형님들, 낭만트레이더입니다. 와, 저 돗자리 깔아야 됩니까? 그저께 제가 시지메드텍 뜯어보면서 기술력 미쳤다고 침 튀기며 말씀드렸죠? 근데 22일 아침에 뉴스 떴습니다. 시지메드텍 독일 내시경 기업 솔렌도스 인수. 이게 무슨 뜻이냐? 축구로 치면 손흥민 선수가 슈팅은 기가 막힌데 그동안 안경을 안 쓰고 찼던 거예요. 근데 이번에 독일제 최고급 고글을 사온 겁니다. 이제 잘 보이는 눈에 잘 꽂는 발, 그리고 상처 낫게 하는 약까지. 이거 완전 척추 수술 풀세트 아이템 맞춘 겁니다. 게임 끝난 거죠. 솔렌도스, 족보 없는 회사 아닙니다. 내시경 원조 맛집인 독일 MGB 사 기술을 이어받은 곳이에요. 이제 미국 의사들한테 가서 님들 우리 거 쓰면 수술도 편하고 뼈도 잘 붙어, 한 큐에 다 해드릴게 라고 패키지 영업이 가능해진 겁니다. 26년 실적, 저는 이거 무조건 터진다고 봅니다. 하지만 형님들, 지금 뉴스 보고 불나방처럼 뛰어들면 절대 안 됩니다. 재료는 노출됐고 단기 슈팅 나올 땐 뭐다? 관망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미리 공부했으니까 느긋하게 즐기면 그만입니다. 아시죠? 형님들은 이번 인수 신의 한 수라고 보십니까? 아니면 무리수라고 보십니까? 댓글로 형님들의 진한 인사이트 좀 남겨주십시오. 같이 공부합시다. 이상 낭만트레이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